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이 자리에 모였는데요. 우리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듣기를 소원합니다. 주님께서 이 시간 저희들의 심령을 성령으로 주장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이 말씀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 되어지고 그 말씀을 믿음으로 성경에서 가르쳐 주시는 것처럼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그 근원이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각 심령들마다 하나님께 그 심령을 연 그 영혼들마다 하나님께서 부어주시고 넣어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여러분들 인생을 살아가시면서 혹시 법정에 가게 되는 일이 있어서 변호사를 선임하셨던 적이 있으십니까? 물론 이런 경험은 좋은 경험은 아니죠. 이렇게 뭐 pleasant한 그런 경험은 아닌데 인생에서 법정 갈 일이 없으면 제일 좋겠지요. 근데 어쩔 수 없이 가야 되고 그런 일들이 우리의 인생에서 일어나기도 합니다. 저 역시 미국에 온 지 얼마 안 됐을 때 일어난 일인데요. 친구 차를 빌려서 운전하다가 교통사고가 나서 이제 법원에 출두했었어야 합니다. 이유는 이런 거예요. 사고 현장에서 경찰이 이제 영어로 이제 물어보잖아요. 근데 이제 미국에 온 지 이제 한 달도 안 됐는데 아마 그 경찰이 저는 굉장히 당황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때 당시엔 영어도 잘 못하고 긴장하니까 물어보는 질문마다 제가 이렇게 대답했어요. 그 license and registration, 그러니까 no. Insurance? No. 이거 네 차냐? No. 물어보는 모든 질문마다 제가 no로 대답을 하니까 차에서 내리라고 하더라고요. 차에서 내리라 하고 물론 수갑은 차지 않았지만 <laughs> 경찰차에 이렇게 인도돼서 경찰차를 타고 이제 경찰서로 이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차주인인 친구가 와서 설명을 해줬는데도 불구하고 티켓을 한 5장인가를 받았어요. 그리고 이제 법원에 출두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23살 때 일어난 일인데 되게 무섭고 두려웠어요. 처음으로 티켓을 받았고 티켓을 받는 느낌이 거의 추방당한다는 느낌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이거 이러다 어떡하지? 친구한테 일단 미안하죠. 그러다가 부모님 속을 그렇게 썩이다가 겨우 사람 구실하려나 하고선 저를 미국에 보내시면서 참 기뻐하셨었는데 이렇게 추방당하면 어떡하지? 라고 생각하면서 너무 괴롭더라고요. 그리고 혼자 많이 울었습니다. 일단은 내 자신의 실망을 하고요. 그리고 이 상황이 정말 무서워서 염치는 없지만 그 당시에 이제 붙잡을 리가 누구밖에 없겠습니까? 하나님밖에 없으니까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 정말 이것만 한번 넘어가게 해주시면 제가 앞으로 정말 잘하겠습니다. 그렇게 눈물의 간구로 매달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친구의 이모가 이제 미국에 살고 계셨는데 법정기일에 같이 가주셨어요. 그리고 그 이모가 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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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하시니까 몇 가지의 티켓들은 바로 not guilty가 되더라고요. 그런데 그 당시에 이제 국제 면허증으로 운전을 한 게 이제 not guilty가 됐어요. 그래서 무면허 운전으로 이제 기소가 되고 이제 법정 변호사를 이제 하나 받아서 이제 재판을 다녔어야 되는데요. 아마 그 변호사님과 그 법원에 한 8개월 정도를 거쳐서 한 4번 정도 출석했던 것 같아요. 아무튼 이 기간이 얼마나 괴로웠는지 무면허 운전은 나중에 이제 not guilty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careless driving이라는 거 그거 하나 받고 한 125불 정도 벌금을 내고 종결이 되었는데요. 그 8개월이 저에게는 지옥이었어요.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제가 그 당시에 150파운드까지 빠지더라고요. 뭐 금방 회복은 하긴 했지만 아무튼 그 변호사님이 없었으면 제가 그 시기를 어떻게 견뎠는지 또 무료로 도와주셨기 때문에 너무너무너무 그분에게 감사했었죠. 우리가 법적으로 문제가 생기면 변호사를 찾고 변호사는 법이라는 매개체를 통해서 그 클라이언트를 도와주고 대변해서 말해주고 억울함을 풀어주고 죄가 없음을 증명하면서 그 죄의 사슬에 이렇게 묶여 있는 것들을 풀어주는 역할을 한다라는 것이에요. 물론 돈을 위해서 정의와 진실을 무시하고 정교하게 법을 이용해서 죄 지은 사람을 또 법망에서 빠져나가게 하는 그 악마의 편에선 그 변호사들도 있죠. 그렇지만 세상에 너무나도 좋은 변호사들이 많습니다. 세상적인 법을 해석하며 도와주는 변호사가 있듯이 오늘 본문 안에서 보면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그 영적 섭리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해석해 주는 변호사가 있어서 우리가 지은 죄를 대변해 주신다라고, 죄를 지은 우리를 대변해 주신다라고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 1절을 보면 이렇습니다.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쓰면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 우리에게 누가 있어요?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아멘.
예수님께서요, 나를 위한 대언자, 즉 변호인이라는 것을 성경에서 가르쳐주고 있다는 거예요. 이 대언자는요, 예수님, 그 예수님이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대언을 해주시는 거예요. 변호를 해주시는 거예요. 이 예수님도요, 사실 이 대언자라는 단어가 보혜사, 카운슬러라는, comforter라는 그 말로도 성경의 원어에서 그 의미를 찾기 때문에 예수님이 나의 변호인이 되어주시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나의 대언자이시면서 또 구속자이시라는 거죠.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하나님 앞에서 변호해 주시고 대언해 주시는 그런 변호인이시라는 거예요. 근데 단순한 변호가 아니라는 것이에요. 자기의 몸을 희생시키면서 나를 변호해 주시는 분인 거예요. 자기의 삶을 희생하면서, sacrifice 하면서 우리를 defending 해 주신다는 것이에요. 나의 죄를 또 그뿐만 아니라 친히 예수님께서 담당하시고 그 치르신 것을 깨닫게 되면 우리가 더 이상 죄를 짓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된다고 요한이 설명하고 있는 것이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죄를 대언하는 방법은 먼저 하나님이 세우신 법을 존중하고 그 법을 따르고 지키며 하나님께 정의로운 심판을 요구하는 겁니다. 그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어서 봐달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재판관이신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법에 의거하여 죄를 말씀드리고 면제받을 수 있는 조건을 제시하면서 현명한 재판을 진행해 달라고 부탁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히브리서 성경 9장 27절과 28절의 말씀을 보면요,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뭐가 있다고요? 심판이 있으리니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한 번 드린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라고 기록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모든 사람들이 성경에 의하면 심판을 받게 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요한은 그 심판의 때를 위해서 나를 위한 변호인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고 그분이 단순히 말만 한 것이 아니라 그 법정에서 그 죄에서 풀려나기 위해서 주님께서 하신 그 일, 십자가를 지신 일이 있다라고 가르쳐주고 계시다라는 것이에요. 심판에서 어떻게 보면 정죄받아야 할 우리의 죄를, 나의 죄를 담당하시고 해결하셨다라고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죄를 갚아야 할 부채로 생각하면, 죄를 갚아야 할 부채로 생각을 한다면 주님께서 나의 부채를 대신 갚아주셔서 내가 더 이상 그 부채를 갚아야 할 의무가 없다라고 재판장에게 이야기해주고 주님이 갚아주셨다라고 증명하셨다는 증거를 보여주면서 그 부채에서, 그 죄에서 벗어나가게 한다라는 것이죠. 이 과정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이라는 것이에요.
고린도후서 13장 4절의 말씀에 이렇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약하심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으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계시니 우리도 그 안에서 약하나 너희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와 함께 살리라. 아멘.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것이에요. 주님은요, 우리를 위해 대신 감당하신 그 죄값 때문에 더 이상 그 죄가 우리에게 없다라고 하나님께 청원을 드리고 우리에게 죄사함을 받게 하는 것이에요. 그 묶인 죄의 사슬로부터 우리를 풀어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 주님의 하신 그 일로 우리를 변호하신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죄를 주님께서 대신 죄값을 치러주신 것, 성경이 십자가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십자가를 속죄제라고도 부르고 화목제라고도 부릅니다. 이 화목제는요, 주님께서 나의 죄와 온 세상의 죄를 위해서 대신 드려주신 것이라고 증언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2절을 보면 이렇습니다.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라고 요한이 말하는 것이죠. 이 성경의 말씀으로 인해서 우리가 복음을 들었고 죄사함을 얻었고 구원을 얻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그냥 우리를 변호하는 변호인의 역할을 넘어서 우리를 심판에서 구원하신, 또 생명으로 옮기신 은혜를 허락하신 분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구원자 되신다라는 거예요. 주님의 구속의 은혜로 말미암아 더 이상 심판과 멸망을 당하지 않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예수님과 우리의 관계는 대언자, 변호인의 관계를 넘어서 이제 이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하고 그 계명을 지키며 사는 주종 관계가 되었다라고 가르쳐 주신 것이죠. 이 주종의 관계를 요한복음에서는 목자와 양으로 비교하기도 했습니다. 주님은 나를 인도하시는 참 목자가 되시고 우리는 그의 기르시는 백성, 양떼인 것으로 이해하며 경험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사도 요한은 주님은 목자시고 주님의 양을 알고 그 이름을 알며 그 양은 주님의 음성을 안다라고 했습니다. 주님을 오직 주님으로 알고 주님을 영접한 사람만을 대변해 주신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을요 구주로 고백하고 그의 계명을 따라 살지 않는 사람은 심판의 때에 주님께서 대변해 주지 않고 그 변호를 담당하지 않게 됨도 기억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3절과 4절의 말씀이 우리에게 그것을 가르쳐 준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그를 아노라 하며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뭐 하는 자라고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너무나도 너무나도 중요한 말씀이에요. 예수님을 믿고 구주라고 고백하고 옛 모습을 그냥 가지고 죄를 그냥 계속해서 지며 살아가면 안 된다라는 말씀을 가르쳐주고 있죠. 주님을 안다고 말하면서 그분의 계명을 지키고 더 죄를 떠나서 자유함을 얻고 살아야 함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나의 삶의 주님으로 초청하고 그분께서, 그 주님께서 이끄시는 방법에 순종하고 듣고 따라야 함을 가르쳐주고 있지요. 그러나 반대로 그분의 말씀을 지키지 않는 사람은 거짓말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주님을 안다고 한 것을 거짓말했다라는 것이에요. 알지 못하는데 안다라고 했다라는 것이에요. 그 이유가 그 안에 진리가 없다라는 거예요. 진리가 있었으면 주님의 말을 순종할 수밖에 없고, 그리고 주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순종하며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이후에 진리가 없기 때문에 다시 죄에 속박되어진다는 거예요. 죄의 사슬에 묶인다라는 것이에요. 주님을 신뢰하는 사람이 주님을 경험하는 것이죠. 주님을 순종하는 사람이 주님을 경험하는 것이에요. 이런 거죠. 변호를 맡은 변호인을 신뢰하지 못하고 그가 요구하는 일들을 하지 못하면 절대로 재판에 이길 수가 없는 것 같이, 주님이 나의 변호인이고 보혜사 되심을 믿고 그분의 말씀을 지키고 순종하면 진리를 우리 안에 가지고 살아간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요한이 5절과 6절에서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 온전하게 되었나니. 자, 하나님의 말씀, 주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6절은 이렇습니다. 그의 안에서 산다고 하는 자는 그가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즉 그 대변인의 지시를 따라야 되고 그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야 된다는 것. 그 이끌어 가심을 갈 때 법적으로 온전함을 얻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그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서 온전해진다는 것을 경험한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거기서 자유함을 경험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대언자 되신 예수님의 말씀을 순종해야 한다는 것을 우리는 철저하게 깨달아야 한다는 거예요. 주님 말씀에 순종하는 건 쉬운 일이 아니죠. 그래도 해야 하는 일이라는 것이에요.
어렵죠. 그래도 해야 하는 일이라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주님 주시는 말씀을 순종하면서 할 때 우리의 삶에서 죄는 사라지고 하나님의 사랑은 온전해진다는 거예요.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온전해진다는 거. 그 온전한 주님의 모습을 닮아가며 주님과 함께 의의 삶을 살아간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사람은 주님을 안다라고 거짓말하는 사람이라고 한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돼요. 에베소서 5장 8절과 13절의 말씀을 들어서 요한일서 2장의 그 말씀을 좀 5절과 6절을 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에베소서 5장의 말씀부터 한번 볼게요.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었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주를 기쁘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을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라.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아멘. 주님의 구속의 은혜를 입은 사람은요, 이제 죄를 끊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그 온전하신 사랑을 경험하고 주님으로 인해서 온전케 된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 것을 가르쳐 준다는 거예요. 더 이상 어둠의 죄를 지면 안 되고 이제 빛이 되었다라고 말씀하셨으니 빛의 열매를 가지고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에베소서 5장 그 9절에서 말씀처럼 그 열매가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라는 것이에요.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이 같은 열매를 맺어야 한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 열매가 주님을 기뻐하시는 열매인데 착함이라는 것이죠. 의로움이라는 것이죠. 진실함이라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유혹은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나 그 유혹의 길, 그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라라는 것이에요. 그러기 위해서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일, 그 빛의 일을 기억하며 바라보면서 자신을 책망하고 부끄러운 어둠의 일들의 자리에서 박차고 나와서 이제 빛의 일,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아니면 책망받을 일이 다시 드러난다는 것이에요. 어둠의 일을 한다라는 것이죠. 그것으로 해서 주님을 실망시키지 말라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나를 살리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모든 그 아픔과 그 모멸감과 이런 것을 감당하셨는데, 우리는 우리의 삶으로 주님을 더 기쁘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주님 말씀에 순종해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즉 주님을 나의 삶의 변호인으로 받아들이고 대언자로 받아들이고 그분의 지도와 인도를 따라야 살아야 되고, 이제 우리가 그분을 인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그것이 빛의 자녀라고 하니 빛의 자녀인 우리는 빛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주님을 닮아서 주님 모습처럼 착하고 의로움과 진실함이 나의 삶 속에서, 나의 가정 속에서 열매를 맺어야 되고, 이제 주님의 큰 은혜를 받았으니 주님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충성하고 순종하고 또 감사드리며 살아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우리 주님께 우리의 삶을 의탁하는 삶이 이제 그런 삶인 것이죠. 오늘 본문 4절과 5절의 말씀을 다시 보겠습니다. 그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하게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 아노라. 아멘. 주님의 은혜를 받은 자, 죄 사함을 얻은 자, 즉 십자가의 복음을 경험한 사람들이 살아야 될 방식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선택할 수 있고 선택할 수 없고가 아니라는 것이에요. 반드시 이렇게 살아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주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 때 하나님의 사랑이 변화되어 속과 밖이 온전해진다라는 것이에요. 성화되어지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변화되어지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은요, 주님의 그 복음을 경험한 사람들이 이렇게 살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이에요. 근데 만약 우리의 모습이 복음을 경험했다고 말은 하지만 결국 그 주님의 계명을 지키고 순종하지 않고 있다라면 우리 역시도 주님을 안다 하지만 모르는, 그것을 거짓말하는 자라가 되어진다라는 것이에요. 또한 그 안에, 우리 안에 진리가 없다, 예수님이 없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진리 되신 주님을 내 마음속에 있음을 인정하고 그와 함께 동행하는 사람의 삶, 어떻게 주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겠습니까? 당연히 지키지요. 그렇기 때문에 주님의 말씀을 지키며 순종하는 사람은요, 하나님의 사랑이 내 삶 속에서 온전하게 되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주님의 말씀이 죄를 지면 회개하라고 하잖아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 회개할 때 그 회개가 용서함을 받고 다시 한번 주님께서 주시는 기회를 얻는다라는 것이에요. 그 용서함을 얻을 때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거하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나를 온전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게 기뻐하시는 모습, 죄 사함을 받은 모습으로, 용서받은 그 모습으로 서는 것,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서 온전하게 되는 것이라고 가르쳐 주는 것이죠. 하나님의 온전케 하심과 그 십자가의 복음을 경험한 사람, 주님이 하신 것처럼 살아야 되는데 그 길이 사실은 십자가의 길이죠. 이제 우리도 우리의 자신을 부인하고 주님이 행하신 것처럼 십자가를 져야 되는 것이죠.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을 반대하는 모든 일들에 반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묵히 지켜가는 것, 행하는 것, 착함을 보이는 것, 의로움을 보이는 것, 진실함을 보이는 것, 그것이 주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고 우리가 십자가를 지며 주님을 쫓아가는 것이라고 가르쳐 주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죄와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주님이 나에게 대언자이고 변호인이시라는 거 고백하고 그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고 살고 빛에 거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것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 은혜가 정말 뼛속까지 새겨지고 이제 주님의 뜻을 따라 빛의 자녀의 모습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주님이 말씀 보고 기뻐하시는 그 열매를, 그 빛의 열매를 여러분 가지고 계십니까? 오늘 주님 앞에 우리의 모습을 돌아볼 때 그런 모습이 없다면 다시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시고 주님이 약속하신 것처럼 십자가의 은혜, 그 복음의 능력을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순종합니다. 순종함이고 이것이 주님의 말을 지키는 것입니다. 순종함과 행함이 없는 사람은 진리이신 주님을 모를 뿐만 아니라 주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거짓말하는 자입니다. 주변 사람들은 속일 수 있겠죠? 하지만 주님을 속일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속일 수 있겠습니까? 어둠과 거짓은요, 다 빛으로 드러납니다. 오늘 이 예배 시간에 나와 우리의 죄를 대변하시고 바른 길로 이끌어 가시는 그 주님, 그 주님을 진실로 다시 한번 만나고 고백하시고 대화하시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라 순종하며 그분의 말씀을 오늘뿐만이 아니라 계속해서 순종하시고 지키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 그 안에서 하나님 다시 한번 감사함과 은혜를 경험합니다. 나의 모든 죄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신 주님, 그 십자가를 지심으로 나의 죄를 대변해 주시고 대언해 주시고 갚아주신 주님, 오늘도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어둠의 일이 있음을, 어둠의 일에 참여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고백합니다. 이제 빛으로 걸어가기를 소원합니다. 주님께로 더욱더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이제 우리의 삶이 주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온전하신 사랑이 우리 안에서 이루어지고, 그 하나님의 온전하신 사랑이 이루어짐으로 인하여 세상에 나가 빛의 자녀로서 그 착한 선함과 진실함과 의로움을 선포하며 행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의 가정을 주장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시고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